구독자 여러분, 대둔산에서 먹방, 먹방합니다. 먹방. 김밥. 오늘 집에서 김밥 사왔습니다. 요거는 케이블카 내려서, 대둔산에서 케이블카 내려서 호떡. 오늘 호떡 사옵니다. 호떡. 휴게소, 대둔산 케이블카 타고 올라왔어. 휴게소, 휴게소에서 이제 호떡 두 개 사왔습니다. 두 개. 이렇게 김밥. 이런 데서 뭐 김밥 제일입니다. 제일 김밥. 여기가 삼천대, 삼천대 대둔산 정상입니다. 팔백칠십팔 미터 정상. 삼천대. 대둔산 처음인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사십 대, 삼십, 서른아홉 살 때 이십 년 전이지. 이십 년. 이십 년 전에 대구 계룡산, 계룡산에 한번 갔어요. 그게 대둔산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출렁다리 이런 계곡, 출렁다리 이런 게 있는 줄 못 봤다 그랬었거든요. 그래, 그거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거가 계룡산, 여기가 대둔산. 그래서 전라도 쪽으로 더 많이 왔는 겁니다. 그건, 그건 완전 대전 시내에서 조금만 더 가면 계룡산이 있거든요. 거긴데 논산 옆에 이거는 지금 전라도 땅입니다. 전라도 땅. 전라도 완주.
여기까지 한번 더 치지 않았어? 근데 딱 해서.
그래서 암 치료하고 바깥 산행, 이제 해남, 해남을 해서 그 갔을 때, 그때 암 치료하면서 갔잖아요. 암 치료하면서 갔고, 봄에. 그리고 이제 암 완치가 되면서 이제 오늘 여기가 팔공산 빼고 대구 벗어나서, 대구 벗어나서 계산 오늘 여기가 처음입니다.
알아? 조금 우리나라 엄청 빨랐잖아.
처음이고, 어, 제가 눈을 시선을 보는 게, 보는 것들이 모두 행복하다, 즐겁다.
우리가
예, 그런 겁니다. 예. 모두 새롭다. 그리고 너무 단풍 같은 너무 예쁘고 산도 너무 장엄하고 멋있습니다.
아, 너무
또 내 눈으로 보이는 게 새롭게 보인다. 새롭게. 그리 암을 치료하면서 치료한 과정하면서 모든 이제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서 내 마음, 내 마음이 바뀌었다. 네. 그래 늘 즐겁다. 네.
일단 축구를 잘해야 어디 가든 인기였다. 어, 근데 진짜 일 초만 해도 사회성이 좋은 게 없다는 거야. 그래?
내가 내 발길로 걸어서 어디 갈 수 있다. 네.
사회성이 떨어져.
그리고 그거 하고 늘 요즘은 또 구독자니까 늘 만나서 얘기를 하잖아요. 얘기를 할 수도 있다. 누구하고? 구독자님 천삼백팔십 명, 천삼백육십 명 구독자니까 얘기가 천삼백육십 명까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쟤는. 그럼 앞으로 이제 몇 명 더 될지 모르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과 늘 함께한다. 함께 얘기한다. 함께 즐겁다. 그래 얘기하니까 즐겁다.
좋아.
아, 씨발, 그게 어떻게 붙여, 이씨.
밑으로 내려가서 딱 좋아.
아니, 저기 나무까지 다 있어. 저기 걸려있잖아.
봐봐.
잠깐.
아, 집사를 잡던가. 아, 진짜.
아, 니가, 야, 니가 잡으면 되지.
야, 내가 너 거기 있어.
옆에다 딱 놓고 니가 떨어져 있어. 어휴, 어휴, 어휴.
와, 진짜.
제주도에서 먹방.
저거 왜 먹고 놓는 거니?
비빔밥 먹방. 그리고 대둔산 휴게소 파는 호떡, 호떡 두 개. 그 호떡은 한 개만 먹을 겁니다. 한 개는 재우야 아가씨 한 개. 어, 김밥 요거만 남겨놨다가 이따 갈 때 배고프면 배고프면 먹으면 배고프면
너니까 난 커서 못 들어가겠어.
가방 들고 구 킬로그램, 밥 킬로그램.
가방이 없어.
호떡 호떡 한 개씩. 예, 아가씨죠. 한 개.
감사합니다.
너 찍었어요.
네.
음, 와. <laughs> 호떡 맛있어요. <laughs> 억수 달아. 속에 속에 땅콩도 들었고, 땅콩 땅콩 들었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달고. 호떡 굉장히 쫄깃쫄깃합니다.
뚜껑 주변에 자신이 없어서 그러는 거냐고.
그 밀가루에다 뭘 섞었지 싶어 섞었어요. 밀가루, 밀가루 자체를 아니, 아니거든요. 그래요. 아이고 뭐 찹쌀가루나 뭐 전분가루, 아니면 메밀가루 같은 거, 그거는 섞으면 굉장히 쫄깃쫄깃 하거든요. 그, 그런 식으로. 뜨거울 때 먹으면 맛있는데, 그 올라오다 먹을 수도 없고, 지금 먹어도 맛있으면 맛있어. 이거 굉장히 먹고 싶었는데, 결국 <laughs> 대구에서 사, 사 먹지를 못하고, 결국 산에 와서 대둔산에서 <laughs> 호떡 사 먹었어요. 호떡. 이거 한, 이거 먹은 지가, 호떡 먹은 지가 한 오 년 넘을 겁니다. 오 년.
뜨거운 물 버릴까?
그 굉장히 먹고 싶었어.
버리지 마? 많이 안 먹으면
그래서 어, 여기서 먹방을 마치겠습니다. 대둔산에서 <laughs> 시월, 시월 십팔 일 대둔산 산행 먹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